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인특가원 김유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새벽에 AWE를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지금 AWE는 상장 이래로 굉장히 좋은 흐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10분 기준으로 봐도 굉장히 또 반응이 나오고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하니까요. 꼭 끝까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코인 시장 전반의 흐름을 먼저 보셔야겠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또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특히나 밤열0시 무렵에 큰 명봉이 하나 나왔고 또 12시 무렵에 굉장히 긴 상승장이 나왔었죠. 이두 구간이 비트코인의 상승을 이렇게 끌어가는 포인트였는데요. 기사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상 최고가에 근접하면서 12만 3천 달러를 넘어섰고 또 13만 5천 달러 전망까지 애널리스트들이 내놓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미국의 셧다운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트럼프가 일기 때도 최장기간의 셧다운을 발표를 했었죠. 그때 당시에는 보통 셧다운이 시행이 되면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지 않습니다. 정부가 활동을 모두 쉬어가기 때문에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지 않아서 이 주식 시장 그 당시에 굉장히 불안해했었는데. 그때 결국에 미국 시장에 손해 보는 건 없었고요. 그리고 달러와 금등 안전자산으로 자산이 좀 쏠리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미국의 연방 정부가 예산안 처리 실패로 셧다운에 돌입한 건 똑같지만 미 달러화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그 반사 효과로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으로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기 셧다운 때와는 완전히 똑같다고 볼 수는 없겠는데요. 자 그러면 알트 시장 분위기는 어떨까요? 우리 또 추석을 기다리고 있죠. 4분기 청신호를 쏘아올리고 있다라는 헤드라인인데요. 자 업비트, 비썸, 코인원 등 주, 국내 주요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사활을 건 고객 확대 마케팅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신규 고객 확보에 적기라고 보는 그 이유는 자 이때 미 대선을 앞두고는 그렇다 할 움직임이 없었지만 올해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라는 평가라는 겁니다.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리죠. 트럼프는 왜 이렇게 코인 사업에 집착을 하는 걸까요? 바로 미중 패권 다툼의 그 굉장히 중요한 이유를 두고 있는데요. 자, 일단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패더라고 하는 이 달러와 정확하게 연동이 되는 그런 코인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 패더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태도를 이용하는 건 결국 달러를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세계의 달러 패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달러 패권을 유지를 하면 지금 미국 부채가 상당히 높잖아요. 그래서 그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또 트럼프는 이 부채 한도를 올리겠다는 이 감세안이라는 법안을 통과를 시켰거든요. 자, 그런데 미국이 달러 패권을 유지를 하면 세계의 국가들이 조금 손해를 보는 것 같더라도 미국에 부채를 내줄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 미국의 패권 유지를 하기 위해 전 세계 1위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 이렇게 코인 사업에 계속해서 집착을 하는 거고 또 중요한 것은 트럼프 일가도 직접적으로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고또 직접 발행도 하고 있죠. 오피셜 트럼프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코인 시장의 분위기가 예전과는 확연히 다르다. 그 중에서도 A W I는 이 트럼프와 굉장히 연관이 높은 코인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AW의 가격이 세력의 보일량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낮습니다. 그리고 락업 일정이 해제가 되지 않았는데, 이 미국에서 락업이 해제되는 순간, 적게는 500%에서 또 많게는 2000%까지 상승이 나올 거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코, 코인의 종목별로 어떤 코인은 버블이고, 어떤 코인은 가격에 반영이 안 되어 있겠죠. 제가 그런 부분들까지 오늘 영상에서 다뤄드리면서 증거들 보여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혹시 상승 타이밍 놓치신 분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이 트럼프가 미는 민코인이 또 새롭게 발행된다는 정보를 제가 긴급 입수했습니다. 트럼프 일가의 코인 사업은 사실 이제부터가 시작인데요. 제가 해외에서 기자생활을 오래 해서 새벽에도 해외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또 긴급 소식이 올라와서 영상을 급히 만들었습니다. 트럼프 가문의 주력 암호화폐 사업이 새로운 디지털 화폐 거래를 시작한 이후로 월요일에 최대 50억 달러의 저, 서류상 재산을 축적했다. 그리고 이는 수십 년 동안 쌓아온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미국의 경제 상황 전반이 결국 트럼프가 밀고 있는 대로 움직이고 있죠. 취임 이후 현재까지는 하나씩 고치느라 시행착오를 겪었다면 올해 하반기에는 자리를 잡으면서 본격적으로 자금의 움직임이 시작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장 확실한 건 트럼프가 밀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 민코인에 대한 정보를 제가 입수했는데요. 헤드라인 보시면 트럼프의 아직 풀리지 않은 민코인 그리고 새로운 민코인의 가치 또 트럼프가 주요 민코인 투자자들 우리 입장에서는 고래가 되겠죠. 이들과 사적인 저녁 식사를 가졌습니다. 이 민코인 얼마나 강력할까요? 어, 이전에 발표됐던 오피셜 트럼프 그 예시로 볼수 있겠는데요. 상장하자마자 145배를 돌파하면서 어, 시장 자체를 뒤 흔들었었죠. 하지만 이때도 하루만에 저점을 찍고 내려가면서 바닥을 다지게 됐는데요. 이렇게 큰손들이 움직이면 정부가 없는 우리는 이미 움직인 다음에 서야 들어가고 결국 이 구간처럼 설거지만 당하잖아요. 설거지 이후에 이 동그라미 표된 구간에서도 트럼프 세력이 다시 한번 움직인 거거든요. 차트도 중요하지만 사실 트럼프가 미는 코인이 특징이 자기들끼리 계획하고 움직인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자기가 미리 예상을 했다고 분석하는 분들은 대부분 양봉 뜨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터지기 전에 여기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터질 거라고 예상할 수 있는 건 저처럼 직접적으로 세력의 계좌를 추적하고 소식을 먼저 받아보는 사람들만 가능합니다. 오피셜 트럼프 상장당일에145% 앞으로 상장될 민코인들은 시장의 규모가 이보다 더클 것이라는 걸 앞선 속보들을 통해서 귀뜸을 드렸고요. 또 다른 예시도 볼게요. 어, 지금 보시는 종목 제가 오피셜 트럼프 이후로 시청자분들께 또 강조드렸던 종목인데요. 종목명은 저랑 오랫동안 함께해 주셨던 분들이 많은 분들에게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하셔서 좀 가려놨고요. 오피셜 트럼프는 단기간에 내려왔지만 이 종목은 제가 음봉이 나왔을 때도 어한 달가량 놓지 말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7월 초쯤에 수익 보고 거래량 떨어지자 못 참고 매도하신 분들 많았는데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고점까지 함께하면서 7월 말에 서서히 분할 매도 들어갔습니다 이때도 제가 해외 세력의 소식을 받고 거래량이 1주 사이에 다시 터질 것을 저희 시청자분들께만 알려드렸는데요. 이 상황에서도 일반적으로 차트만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은봉이 더 장기간 나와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해외 소식 받으신 시청자분들은 믿고 기다려주신 덕분에 추가적인 거래량 나왔을 때도 바로 수익을 보셨습니다. 저항선을 두 번이나 뚫고 양 뜨는봉을 만들면서 한주 사이에만 70% 그리고 한달 사이에 총 200%의 수익이 나왔죠. 8월 이후에 아주 급격한 하락은 나오지 않았지만 세력의 관심도 확 떨어졌습니다. 모습이고요. 지금은 지지선에서 기회를 보고 있는 모습인데 어, 여기서 더 떨어지면 7월 중순 무렵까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또 다른 트럼프 세력의 민코인을 보시는 게 안전한데요. 그러면 새로운 그 코인은 무엇이냐? 정 보지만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께만 특별히 제 번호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010 3948 1059 어, 여기다가 트럼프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해외 세력으로 급등을 대기하고 있는 민코인 정보들, 그리고 오늘의 종목 타점, 여러분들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여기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시세 조작이다 보다 말이 많고, 이 정보를 토대로 타 유튜버들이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제 개인 정보지만 이러한 문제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번호 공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또 유튜브 정책상으로도 어렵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가 요즘 시청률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연락이 너무 단시간에 많이 와서 우선 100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급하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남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실패 없이 대응할 수 있도록 꼼꼼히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번호를 드리고 정보를 드리고 트럼프가 또 크게 쏘아 올릴 민코인까지 드리니까 간혹 이런 걸왜 무료로 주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외신 전문 기자였던 제가 미국에서 오래 지내면서 얻은 건 이런 해외 세력들만 가진 정보들을 어디서 입수하는지였는데요. 저 또한 기자 생활을 하면서 5년 전에는 미국의 높은 물가와 주거 비용으로 한 달에 30만 원을 저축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은행 이자 정도로는 해외 생활이 바뀌는 게 없어서 답답한 시간을 오래 보냈는데요. 코인 투자를 시작했다고 바로 잘 됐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80%씩 잃어가지고 수중에 몇백만원 밖에 없기도 하고 차트만 맹신하다가 싹다 잃어버린 적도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트럼프 일가의 계좌를 추적하기 시작하면서 저희 생활고도 끝나게 됐습니다. 우리가 자금의 움직임을 알려면 고래들의 생각부터 읽어내야 하는데요. 제가 많은 걸 여기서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보시는 차트가 가격 대비 고래의 매집 비율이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보면 9월에 엄청 치솟았죠. 이게 바로 트럼프 일가의 밈코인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는 모습이거든요. 제가 이 계좌로 오랫동안 추적하면서 거래량 대비 가격이 이렇게 오래 멈춰있는 건 정말 오랜만인데요. 조만간 터지기 전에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하는데 뭐든지 시장이 오른다고 내가 오른... 종목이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종목을 잘 가리는 게또 중요합니다. 어떤 코인이 가격 대비 거품을 형성하고 있는지 그 옥석을 가리면서 우리가 고래 지갑 대비 잠재되어 있는 종목 그 중에서도 미국의 트럼프 세력과 긴게 연관된 정보들을 제가 추적하고 있거든요. 저만 알고 있다고 돈을 버는 건 아니고요. 그, 그래서 다른 분들은 저처럼 헤매지 마시고 이렇게 돈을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소식들 시청자분들과 공유하기 시작하면서 시청자분들이 가끔 고맙다고 계좌인증도 해주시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수익 만들어 볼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제 번호 한번더 확인하시고 세력에 대한 소식과 정확한 타점 받고 그리고 지난 손실 만회하고 싶으신 분들도 이쪽으로 트럼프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제가 고급 정보 대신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